여기 보니까 약간 순대 느낌도 나는데? 순대 느낌? 먹어봐야 되겠다. 이거 쌀국수인가 보다. 뭐야 이게? 어떻게 먹어? 잠깐만요. 네, 오늘은 길거리에 왔어요. 이게 뭐라고 하는 거지? What's the name?
เกาเหลาเลือดหมู เกาเหลาเลือดหมู
가오가오? 가오가오? I don't know.
เกาเหลา เกาเหลา
가오가오? 아, 이게 뭐 이름이 가오가오래요. 이게 뭐지? 여러 가지로 이렇게 끓여가지고 여기 noodle이라든지 이거, 아, 이거 뭐 계란도 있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네.
Meat.
Mix mix.
아,
Amy, do you want mix?
I don't know. What's that? Breast?
Pork. Yeah, pork.
Or what?
อันนี้ inside mix.
Okay, mix. Mix. Mix, do you want mix?
Together. Together, mix.
Mix.
오. 오케이. <laughs>
เรียกว่าเขาอะไร
를 시키고 얘 거는 밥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물 먹으라고 이렇게도 주네. 신기하다. 저는 베트남에서는 물 먹으면 물을 따로 시켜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공짜로 주네요. 어떻게 먹어? 약간 이것도 그 맛이다. 군대에 먹던 쌀국수.
약간 뭐랄까, 아무것도 없는 순댓국에다가 쌀국수를 넣은 느낌? 네. 좀 맛이 좀 그래요. 싱숭맹숭. 제가 만약에 점수 준다면 한 3.5점 주고 싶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쌀국수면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조금 먹어보기도 해야 되겠다. 그냥 맛있지도 않고 그냥 그저 그런 느낌? 이 소스를 섞어 먹는 것 같아요, 여기. 네. 그냥 저는 그저 그렇습니다. 제 입맛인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좀 소스를 좀 넣어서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맛이 그냥 싱숭맹숭에다가 그렇습니다. 이거 다 먹었어요. 이제 가격은 1,500원 정도? 그 내외네요. 1,500원, 1,600원. 네, 약간 street food 비슷하게 근처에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뭐 이것저것 파는데,
15. 15? 15. That's only one? Like this? 15.
하나 먹어봐야 되겠다.
How many?
소세지.
Sausage? 15? 20? Ah, 20.
오케이.
How many do you like?
Just one.
This only one and then this?
No, I just try like this.
Okay.
No, no. 이게 타코야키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소스 있냐고 보니까 소스가 없대요. 그냥 먹는 거래요. 아, 그냥 햄이구나, 햄. 좀 짭조름하다. 예.